예배자로 모여서, 다시 한번요. 예배자로 모여서 God is good all the time. 아멘. 아, 성육신적 교회가 되자라고 올 초부터 말씀드리고요. 아, 우리가 이 슬로건으로만 그치지 않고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육신으로 오셔서 행하였던 것처럼 우리 서림교회가, 우리 마르투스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합당한 모습, 성경적인 성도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였는데, 글쎄요, 각자에게 또 질문해 보시고, 먼저는 목회자인 청년부를 담당하는 저 스스로 고민해 보았을 때 이제 하반기 사역을 앞두고 약간은 조바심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대로는 아닌 것 같은데, 이대로는 아닌 것 같은데, 다시금, 다시금 뭔가 우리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각오가 되더라고요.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마음의 평안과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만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상처 입은 자에게 치유를 주시고 또한 무너져 있는 자에게, 절망한 자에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회복시키기 위해서만 오신 건 아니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분명한 이 공생애 가운데 예수님께서 참 많은 사역들을 하셨고 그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줍니다. 그리고 그분의 모습은 우리에게 참 많은 위로가 되고요, 힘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것만 하시지는 않으셨, 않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위로와 힘과 용기와 소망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분명히 맡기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뭐 소설 상관없이 어떤 스토리가 있는 무언가를 보다 보면은요, 가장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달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그걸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합니까? 네? 어, 클라이막스. 아주 어려운 말이죠. <laughs> 클라이막스가 있어요. 근데 클라이막스가 지나고 나면 대부분의 이야기들은요, 약간 이제 스토리를 정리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어, 결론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예시하고 결론을 내려는 단계로 넘어가요. 성경 속에서, 성경도 한 권의 책이고 이야기가 있으니까 이 성경 속의 스토리를 보면 분명히 주인공이 있고 이야기의 전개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성경 공부를 참 많이 잘 해서 아세요. 성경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크게 이야기해 볼까요? 성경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잘 들리신가요? 안 들려요? 아, 예. 잘 들리죠? 예. 성경의 주인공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성경 전체의 주인공, 주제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구약은? 음, 양육자들 한번 불러가지고 한단가리 해야 되겠다. 구약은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계시록만 딱 떼서 본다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요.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딱 여기까지는요, 신천지도 이렇게 가르쳐요. 예. 제가 예전에 그 신천지 예방교육을 몇 주차 받았거든요. 예. 이제 사, 광주에 있는 목회자들이 이렇게 사역자들 불러서 신천지 예방교육이 있었어요. 신천지 예방교육이 있었고, 신천지에 직접 몸 담았다가 꽤 오랫동안 신천지에서 사역까지 하셨던 분이 이제는 회심하고 어, 그 예방교육을 하는 간사님으로 사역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부산 분이셨는데 그분이 이제 앞에 나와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별다른 이야기 없이 성경의 주제는 뭡니까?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저 인정만 저거 똑같이. 구약은요? 다 사실 뭐 목회자들이 모였고 사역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주저함이 없죠. 구약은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신약은요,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계시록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조금 어, 뭐랄까요, 이 말에 대한 정리가 다르더라도 한 사람이 구약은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신약은 신약은요 하면 이제 우리는 다 어느 정도 감으로 알죠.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할 준비가 돼 있죠. 요한계시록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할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럼 뭔가를 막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어, 보통 우리가 양육 때 하는 것처럼 똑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멘, 심지어는 아멘까지 하면서 저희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뭘 잘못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아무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신천지에서 가르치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음, 저는 오늘 뭐 신천지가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뭐 예방교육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하고 예수님에 관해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는 건 맞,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삶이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기에는 그 이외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죠? 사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꺼낸 부분은 어디예요? 복음서밖에 없어요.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들 이 땅 가운데 너무나도 많아요. 예수님의 제자들부터 시작한 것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이나 저나 모든 삶의 시간, 물질, 모든 인생 가치를 다 걸고 지금 주님을 따르고 있어요. 분명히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데요, 생각해 보니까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요, 참 놀랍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어떻게 되셨나요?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어, 저주받은 십자가, 유대인들에겐 더군다나 치가 떨리는 저주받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네, 지금 태풍 경보인가요? 호우 경보인가요? 네, 저는 이런 거에 굉장히 아직 익숙치 않은 목회자라서 이런 상황이 되면 그 다음 이 설교를 외웠던 것이 까먹어버려요. 그래서 다시 정신 집중하고, 예수님의 제자들, 특히나 베드로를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뭐 너 나 좀 따라와 볼래? 내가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이라고 하지 않고 나를 따르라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이 베드로는 그 그물과 배를 다 버려두고, 심지어는 여러분 베드로는 결혼을 했어요, 안 했어요? 결혼을 했었죠. 그러니까 장모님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결혼을 했던 베드로, 부양할 가족이 있어요. 책임질 가족이 있었단 말이에요. 가족이 있었고 직업도 있었고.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해요. 근데 적당히 따르지 않았어요. 모든 걸 버리고 따랐어요. 사실 여러분 이게 좀 쉬웠을까요? 부양할 가족이 있어요. 심지어는 장모님이 내 딸 데리고 간 사위 앞에서 눈 부릅뜨고 살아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예수님이 갑자기 어느 하루 고기를 그득그득 잡게 해주셨다고 해서 따르는 건 쉽지 않아요. 여러분이 수련회 가운데 어느 날 하루 은혜를 몽땅 받았다고 해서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르지는 않아요. 우리 중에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이번에 인도 단기 선교와 수련회, 예수혁명 우리 수련회 미션 지리산, 우리는 쓰리 콤보를 다 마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많이 받았다고 하지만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한 사람은 우리 청년들 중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어려운 일인데 베드로가 했어요. 모든 걸 버리고. 근데 여러분, 그 주님께서는 그 이후에 베드로에게 참 많은 걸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주님 따르기를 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에는 아마 그의 선택을 굉장히 잘했다고 스스로 확신했을 것 같아요. 아, 내 이 주님 따르기 정말 잘했구나.
뿐입니까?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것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지만 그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도 고쳐주셔, 심지어는 여러분 죽은 자도 살리신, 말씀만 하옵소서 뭐 이렇게 하니까 정말 말로 다 살려버리셨잖아요. 이런 주님을 여러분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 아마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아이고, 이 주님 내가 따르길 잘했지, 선택하길 잘했지, 내가 이 주님 붙잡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려 몇 년이 지났어요? 삼 년이 지났어요. 삼 년 동안 주님 앞에 모든 걸 버리고 따랐던 그 베드로는 참 스스로 잘했다고 생각할 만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대로 좀 잘 그들을 인도하시고 뭔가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그들의 삶을 잘 채워주셨으면, 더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해주셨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뻔한 결말, 결말처럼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그 주님이 결국엔 배신한 거죠. 그들은 마땅한 선택, 아마 저라도 그랬을 거예요. 내가 미쳤지. 동네방네에서 다 말릴 때, 내 옆에 친구들이 말릴 때, 동네 어부들이 말릴 때, 우리 와이프가 말릴 때, 우리 장모님이 자네 미쳤네 라고 할 때 내가 그 말 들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우리는 객관적으로 성경으로 믿음이 좋아서 성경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영광은 성경의 클라이막스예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절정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고 해서 별로 실망하지 않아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부활할 것도 우리는 과거에 지난 이야기 때문에 믿음으로 아멘하고 참 좋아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그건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특히 제가 계속적으로 베드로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베드로가 복, 성경의 클라이막스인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그는 모든 것을 후회하면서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사실 말이 그렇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갔다고 했을 때, 돌아간다고 했을 때 과연 그것이 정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것일까, 아니면 이전의 삶보다 더 비참해졌을까요? 생각해보면 전 더 비참했을 것 같더라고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제 제 나이쯤 되니까 삼 년이라는 시간을 적지 않은 나이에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책임질 부양할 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근데 그 삼 년이 헛수고였다? 라고 한다면요, 그거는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을 것 같아요. 남들은 예수라는 자에게 혹하지 않고 혹 넘어가지 않고 그냥 뭐 저럴 수도 있어. 하루는 저렇게 기적처럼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지. 하지만 나는 그냥 성실하게 일해서 내 힘으로 잘 벌어먹고 살래라고 했다면 그들은 이미 삼 년 동안 물고기를 잡았고 쌓은 저축까지 해서 뭔가 그럴듯한 몇 평짜리 집도 마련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베드로는 은혜 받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더니 결국에는 아무것도 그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서 죽으신 채로 그는 그냥 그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 고향의 시선 어땠을 것 같아요? 내 저럴 줄 알았지. 그물을 버리고 배를 버려두고 가족까지 버리고 저게 무슨 짓이야. 어부가 목수말 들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네. 많은 후회가 있었을 거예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비참했겠죠. 근데 그 예수님이 거짓말처럼 삼 일 딱 지나니까 부활하셨어요. 아주 새롭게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찾아오시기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안을 하세요. 또 따라오라고. 이제 좀 고민이 되지 않을까요? 삼 년 동안이나 모든 걸 들여서 주님을 따랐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거든요. 근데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은혜를 받아요. 성경에 보면 그 예수님을 주제로 한 영화를 보면은요, 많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하고 놀라운 변화를 갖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모든 영화마다 이런 대사를 해요. 제자들이 이제는 내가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 수 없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에 이전과는 삶을 똑같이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럴싸했어요, 저는. 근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 고민 고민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유하시면서 놀라운 또한 일들을 보여주셨잖아요. 거기가 끝이었다면 그 말이 맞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한 번 죽으시긴 했지만 다시금 부활했다는 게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그 주님을 내가 믿고 다시 한번 따르기로 결단하는 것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어요. 아마 예수님이 부활하셨어도 다시금 주님 앞에 모든 걸 버리고 또 주님을 따르겠다는 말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베드로예요? 아니, 여러분이 베드로의 부인이라고 쳐봅시다. 삼 년 동안 허송세월을 했어요. 모든 걸 버렸어요. 가족들 책임지지도 않고 다 버리고 갔다가 따르던 사람이 투벅투벅 돌아와요. 어느 날 나왔네. 오더니 저 원수, 저 호랑이 물어갈 원수, 삼 년 동안 가족 버리고 배 버리고 다 날리시더니 왜 이제야 귀여워 이 인간아.
너무 리얼한가요? 그랬는데 삼 일 지나서 다시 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다시 뭔가 그 사업을 몽창 말아먹은 사람이 다시 또 함께 동업했던 그 사람이 이번에 진짜 확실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다고 또 사업을 시작한다고 할 때 여러분 어떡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너무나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잘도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동생, 여러분들의 친구가 혹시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분 정말 확실해. 그 아이디어가 대박이야. 삼 년 동안 따, 모든 걸 다 투자해서 따랐는데 끝. 쫑나고 왔어요. 근데 다시 삼 일 후 또 따르겠대. 누가 환영합니까? 환영할 수 없어요. 특히 가족 중에서, 아니 가족이라고 하면, 하면은 덜 와닿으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빠가 삼 년 동안이나 가족을 철저하게 멀리 버렸던 그 아빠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또 아빠 행세를 하더니 갑자기 삼 일 후에 또 나가시겠대. 그 꼴을 보고 있는 여러분 사, 장모님은 어떨까요? 저 호롱이 물어갈 놈이 또 시작이네. 그래요. 근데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잘 따랐습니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잘 따랐어요. 이번 장모님 걱정 마세요. 이번 제가 진짜라고 했잖아요. 이번 대박이라니까요. 그 부활하신 분이 훨씬 더 멋있어져서 왔어요. 장모님도 한번 와서 봐. 여보, 당신도 한번 와서 봐. 애들아, 너희들도 한번 와서 봐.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을 받진 않았지만 스스로 증인이 되어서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주님이 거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다시 한번 어렵게 어렵게 결단했는데 그분이 이제는 어디로 가셔요? 하늘로 뿅 가버리시는 거예요. 이분을 어떻게 믿고 따라요, 여러분? 삼 년을 투자했더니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더니만 또 갑자기 살아나셔가지고 오시더니만 이제는 하늘로 뿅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그러시면서 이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우리 잘 아는 구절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참 대단하죠? 우리 예수님 참 얼굴 두껍죠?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적어도 제, 저라면 얘들아 진짜 미안, 나 진짜 가봐야 될 일이 있어서 미안하다. 괜히 내가 너희들한테 부활해서 나타나가지고 너희들 또 마음 흔들리게 했지. 미안해. 근데 나 가봐야 되는데 어떡하냐? 얘 진짜 미안하다. 우리 또 보자. 나 다 곧 올 거야. 나 진짜 영원히 가는 거 아니야. 곧 올게, 올게 하고 뿅 이렇게 가면 모르겠어요. 근데 더군다나 다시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맡기시는 거예요. 명령하세요. 너희에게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너희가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그 이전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많은 위로와 힘과 소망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는 위로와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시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우리에게 뭔가를 맡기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교회에서 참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어떤 걸 요구하냐면 교회가 예수님과 같아야 되는데 요즘 교회들은 너무 예수님하고 멀어졌어. 교회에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없어. 교회에 따뜻함이 없어. 사랑이 없어. 교회 가면 치유를 받아야 되는데 치유가 아니라 상처를 받고 와. 교회 가면 회복해야 되는데 오히려 더 무너지게 돼. 그래서 우리는 하나 예수님을 참 많이 닮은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찾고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에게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러나 그 주님께서는 그것만 하셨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더 견고한 믿음의 소유자로 우리를 부르시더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에게 내가 직접 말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는 위로받고 힘과 용기를 얻는 차원을 뛰어넘어서 너희가 예수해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했던 일 너희가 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서림교회는요, 특히나 청년들에게 굉장히 많이 뭔가를 요구합니다. 시간도 요구하고요, 물질도 요구하고 여러분들의 몸 자체를 요구합니다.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회자로서, 청년부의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이것이 결코 연령대에 제한된 무언가를 요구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을 볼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살아감에 있어서 도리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사람이라면 사람의 도리가 있잖아요. 그 도리를 행하지 않을 때 너는 금수만도 못하다라고 하잖아요. 사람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의 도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것이 기도와 말씀과 주를 향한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은혜 많이 받은 사람, 조금 더 젊은 사람, 시간이 많은 사람, 제한된 누군가에게만 특별히 허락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열정적 그리스도인에게만 허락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그리스도인이라면 행해야 할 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서, 말씀의 제목 기억나세요? 리액션. 이 다시금 우리는 움직여야 돼요. 반응해야 돼요. 그러나 마음의 위로와 평강이 얻기를, 주님께서 내 삶에 무언가 이루어 주시기를 기대하는 차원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우리가 믿는 도리를 마땅히 행해야 한다는 거죠. 교회에 무슨 봉사 마련해놓고 또 목사님 혹시 무슨 또 뭐 하려나? 어떤 봉사 부서 만들어 놓고 또 그거 시키려고 이러시나가 아니에요. 뭐 없어요, 여러분. 아쉽지, 죄송하지만 교회 일꾼이 부족해서 우리 다시 한번 행동합시다, 액션, 리액션 합시다, 반응합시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믿는 도리를 행하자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구약통독 이 주째 돼가고 있죠? 벌써 헤헤거리기 시작하죠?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그건 지나친 요구가 아니에요. 믿는 마땅한 도리예요. 여러분, 도리를 잃어버릴 때 우리는 인간의 도리를 잃어버릴 때 인간다움을 잃어버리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어렵게 뭔가를 다그치는 것 같지만 말씀을 여러분 하루에 일곱 장도 읽지 못한다는 것은요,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것에 그 시간을 쏟기 때문이죠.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것, 여러분 그것은 열정적 그리스도인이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한 믿는 자의 도리라는 거예요. 그 도리를 행할 때 여러분 우리 삶은 더욱더 주께서 쓰시기에 아주 아름다운 도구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움을 갖추어 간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너희가 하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니까 두 번 볼 일 없을 것 같으니까 우리에게 이렇게 탁 던져놓고 가시는 걸까? 아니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볼까요? 우리 잘 아는 오병이어 이야기예요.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요, 굶주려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는, 아니 예수님과 제자들만 바라보고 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들 봐라. 머리 좋은 제자들이 우리는 지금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주님. 근데 주님께서 요구하셨던 건 무엇이냐면, 걱정 마, 걱정 마. 야, 너희 나와 함께 있어. 나 몰라? 그냥 나만 믿어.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라고 해요. 너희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너희에 포함되는, 포함됩니다. 주님께서는 특별히 믿음 좋은 누구의, 누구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물론 제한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기로 한 제자들. 혹 나는요, 그냥 예수님에게서 어떤 혜택을 받는 무리로 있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귀 닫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주를 따르기로 결단했다면, 적어도 여러분 예배자로 모여서 증인의 삶을 살기로 한 입술로 우리가 선포했다면, 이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주님의 선포하심에 우리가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이 성경의 스토리에서 클라이막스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이 클라이막스가 지나면 이제 이야기는 마무리되어져야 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요, 읽어보면 이제 이 성경이 막 시작하는 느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요, 이제 행동하기 시작한 이야기들이 이 요한복음 이후에 쫙 전개됩니다. 어쩌면 성경의 클라이막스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이 아니라 우리의 반응이에요. 우리의 반응. 예배자로 모였죠. 이제 우리는 흩어져야 합니다. 그냥 흩어지지 마세요. 증인으로 흩어지십시오. 참 요즘 너무나도 감사한 고백들을 많이 들어요. 어떤 고백들을 듣냐면, 청년들에게서 또 만나면 어, 만나는 성도들에게서 무슨 이야기를 들으면, 어, 목사님, 저는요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래서요 그냥 만나는 사람들마다, 감동받는 사람들마다 그냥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면 바로 어떤 상황이든지 복음 전하고 싶어요. 버스에 타서도요, 제 옆자리에 앉은 사람한테 버스 전하고 싶고요. 그냥 이 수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싶고요.
또 일하면서 직장에 있는 사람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어제도 한 청년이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요. 직장에서 세 명의 청년, 세 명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거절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아프다는데 좋아하니까 저 바보 <laughs> 좀 미친 사람 같죠. 청년이 아프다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요? 복음에 반응하니까. 아, 그래도 나, 나 헛 가르치지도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자로 모여서 증인을 흩어줍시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상황은 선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선하신 상황과 환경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좀 힘들고 어렵겠지만 여전히 예배자로 모여서 증인으로 흩어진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는 가장 선한 것을 결과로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로 모여서 예배자로 모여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옆 사람들과. 시작! 아멘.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예배자로 모여서, 예배자로 모여서 God is good all the time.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양할까요?